아야. 아이, 번호가 생각이 안 나네.
와, 진짜 무슨 사진 작가 같아.
여기 이 팀에서 나의 롤이야.
김 작가.
응, 응.
김 작가?
나 야구 안 시켜줘가지고 이거 하는 거야. 야구 못하면 이런 거라도 해야지.
형주 18번.
진짜 형제 오빠 같다.
<laughs> 답다 뭐야? <laughs> 아, 존나 웃겨.
아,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. 미치겠네, 진짜.
뭐가?
번호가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.
그거 안 나는 게 낫지. 네 것도 아닌데.
이따 적어야겠다. 이곳은 펑고 생각 안 하네.
나도 찍어야지.
진짜.
나 이루수야? 뭐 시켜준다고 얘기를 해야지 뭐 하지.
아, 되게 가까이 찍힌다.
음.